오늘은 2024년 5월 1일 안성 배 전애재 배연구 회장님 밭입니다. 여기 지금 설국이 3일가 지금 살포됐는데요. 여기서 보시면 기형과 자체가 없는 것 같아요. 우선 꼭지도 길고 이렇게 전부 다 정형과로만 과가 다 달려 있는 거 이렇게 아마 보이실 겁니다. 여기 회장님한테 물어봤더니 꽃의 크기가 좀 크고 꼭지가 잘 안 끊어진대요. 예, 지금 말씀하시는데 들어보니까. 근데 인터뷰 하시는 거는 조금 꺼려져서 제가 직접 하게 됐어요. 그래서 여기 저는 보시면 이 기형과 자체가 없어요. 이렇게 보면 꼭지하고 열매하고 그 중앙점이 거의 똑같이 떨어지고 이렇게 종으로 큰 것이 보일 거예요. 그러니까 위로 쓴다는 거죠. 과가. 예, 위로 쓴다는 건데 이렇게 위로 자란다는 거죠. 이렇게 보면 정확히 이렇게 씨가 정확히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꼭지도 굉장히 길게 잘 잡혀 있어요. 이거 보면은. 예. 그래서 여기 회장님 직접 말씀하시는 걸 들어보니까 여기 친 거하고 안 친 거하고는 좀 미묘한 차이는 있으시다고 말씀을 하시네요. 예. 올해는 사실은 냉해 목적으로 여기 지금 살포하고 했는데 설국을 3번을 살포했어요. 냉해 목적으로. 근데 냉해가 올해는 이쪽이 안성은 냉해 자체가 올해 뭐 나주도 마찬가지지만은 냉해 부분이 없어가지고, 예, 냉해 부분은 좀 뭐 냉해를 입은 그런 쪽은 없고요. 지금 현재는 착과 형태라든지 이런 거는 아주 잘 된 것 같아요. 자, 한번 끝까지 지켜보고 과도 여기 천연 효소로 해서 과도 비대를 충분히 시켜보고요. 또 배도 물러지거나 열과 발생이나 이런 거 없이 잘 키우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지금 수령이 나무가 54년 됐다 하네요. 그러니까 나무가 나이가 좀 많죠. 그런데도 뭐 어디 올해 잎눈으로 안 오고 전부 다 꽃눈으로 다 이렇게 다 빠져가지고 다행인 것 같아요. 이렇게 보시면 열매가 이렇게 위로 종적 성장을 한다는 거죠. 위가 짧거나 하는 횡적 성장이 아니라 이래서 기형과가 없죠.